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석주입니다. 자, 금요일장 우리 삼성전자 나쁘지 않았는데요. 자, 이렇게 97,600원에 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 5이평에 대한 지지가 좀 나와주면서 추세를 강력하게 이어가고 있고요. 자, 일단 오늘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2차전지가 좀 강한 모습을 나타냈는데 이제는 거래량까지 동반되는 모습을 우리는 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삼성 같은 경우에는 빠지지 않고 대장주로서의 지켜내는 모습을 이어가고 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요즘 특히 좀 강조를 드리는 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다음 구간, 이 다음 챕터에는 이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분들 이 부분을 많이 기대하고 계시는 것 같거든요. 이 부분은 이제 우리 모두가 좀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극심한 변동성이 동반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좀 털리지 마시고요. 저는 여기 5이평 또는 12평 이 구간에서만큼은 우리가 쓸어 담아야 되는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달라진 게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는 단순한 테마 편승이 아닌 실제 재무 자체가 완벽하게 개선이 되고 있어요. 코스피 상장 종목 중 실제 매출이 수익성으로 크게 이어지고 있는 종목 중 하나라는 겁니다. 그러한 종목들이 지금 거래량과 함께 주목을 받고 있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 삼성전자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는 건지, 또 주워 담아야 되면 어디서 주워 담아야 되는 건지 우리의 대응 전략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현 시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단연코 우리가 돈을 벌어가는 게 현 시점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이유 막론하고 최근에 장이 많은 이슈들이 좀 동반되고 있긴 하지만 우리는 지금 이렇게 국장의 대세장을 맞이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약속의 9시, 오전 9시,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이때를 더더욱 더 공략을 해야 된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저한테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간편하고 여러분들 쉽게 쉽게 돈을 벌어가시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오전 8시 20분에 여러분들께 일괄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가 사야 될 종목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매수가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시가에 베팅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 약속의 9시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잖아요. 자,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 오전 9시부터 오전 9시 30분까지 딱 요 30분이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8시 20분에 답변을 드린 거거든요. 일괄적으로. 자, 그러니까 전날 저한테 문자를 보내셔도 다음날 오전 8시 20분에 이렇게 답변이 가요. 자, 그러니까 당일 급등주를 공략하시려면 8시 20분 전에는 꼭 문자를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10월 16일 어제 목요일이었죠. 제가 이렇게 문자를 받은 시간은 어젯밤 10시 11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오늘 아침에 10월 17일 금요일 석주픽 오늘의 관심 종목은 금강공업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지금은 더더욱더 시총이 낮은 이렇게 잡주들의 순환 펌핑이 좀 나오고 있다. 자, 그리고 이 금강공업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렇게 rebranding을 했기 때문에 이 1시간 봉상 단기 평선을 공략할 수 있을 것이다 강조를 드렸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오늘자 요 봉은 빼고 보셔야 합니다. 자, 보통 시세 분출 후 조정 나오고 다시 반등이 나올 때, 재차 상승이 나올 때 이렇게 단기간에 모든 이평선을 돌파를 시키는 게 결코 흔한 상황은 아닙니다. 자, 보시면 어제자로 이렇게 모든 이평선 위에서 이렇게 마감을 시켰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금강공업을 공략을 해야 됐던 이유가, 자, 1시간 봉입니다. 자, 공략 포인트가 여러분들 바로 여기에 있었거든요. 상승 이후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면서 5일선과 11선을 중첩을 시켰죠. 이거 골크입니다, 여러분들. 1시간 봉에서는 이미 정배열이 완성이 됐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다음 봉, 이 다음 구간서부터는 확률상 상승이 나올 확률이 더 클 수밖에 없어요. 자, 왜? 개장 시간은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시간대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린 겁니다. 자, 언제? 이렇게 8시 20분에 제가 미리미리 답변을 드렸던 거고, 우리가 쏴줄 때 덜어내는 전략 가져갈 것이다. 분명하게 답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금강공업 오늘 금요일장 어떻게 됐었나요? 자, 보시면 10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자, 보시면 9시 땡 치자마자 시작을 해서 그냥 대박이 났죠. 바로 상한가 직행했습니다. 자, 그야말로 미친 대상승이 나와 주었었다라는 거고요. 자, 우리는 시가에 베팅을 했기 때문에 요 3%도 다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단 하루 만에, 그것도 고작 몇 분 만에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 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발 제발 요 기회 잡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이보다 더 간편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요 오전 8시 20분에만 제 문자 답변을 확인하시면 돼요. 자, 그만큼 여러분들 쉽게 쉽게 돈 벌어가시라는 거고, 자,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요 의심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요 문자를 한번 받아보시고 결과를 한번 보세요. 자, 우리가 하루 이틀 늦게 매매를 한다고 해서 달라질 건 없기 때문에, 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속는 셈 치고 확인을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발 제발 놓치지 마세요. 자, 우리 여러분들 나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요 확인 한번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요 밑에 제 개인 번호거든요, 여러분들. 자, 010-5817-3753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010-5817-3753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당연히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거 혹시 문자 보내면 뭐 광고 문자 같은 거 오는 거 아니냐, 또는 뭐 전화 오는 거 아니냐, 여러분들 이런 거 일체 없기 때문에요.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문자, 이 구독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우리가 지금 이 순간만큼은 요 삼성전자를 반드시 들고 가야 되는 이유. 자, 오죽하면 이 JP모건도 여전히 삼전과 하이닉스는 반값 할인 중에 있다. 가격이 싸다. 결국엔 이 한국 시장의 대세장을 좀 읽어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데요. 자, 게다가 최근에 파월은 이 양적 긴축의 통화정책이 종료됨을 암시하면서 이번 달 역시 돈을 풀 수 있다라는 기대감을 부추기고 있죠. 자, 그리고 우리 삼성전자의 3분기 실적, 매출도 분기 최초로 이렇게 86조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찍어냈었는데요. 자, 이제 무엇보다 중요했던 건 이 영업이익이었습니다. 그리 오래 걸리지도 않았죠. 단 1년 만에 10조대로 회복이 되었고요. 자, 그리고 또 이 메모리 분야 쪽에서도 재차 이 하이닉스를 다시 눌러주었다라는 것인데요. 가장 돈을 많이 벌어다 주는 쪽이 이 디램과 메모리 시장이기 때문에 역시 삼성은 삼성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삼성전자를 단 하나의 종목으로 보았을 때 여러분들 지금 문제가 될 게 있나요? 절대 없죠. 저는 이러한 추세가 여러분들 이번만큼은 쉽게 꺾일 것 같지가 않아요. 자, 왜냐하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나스닥 차트와 우리 코스피 차트입니다. 이 두 개의 차트를 보고 우리는 알아야겠죠? 지금 시장 외적으로 많은 이슈들이 좀 동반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세장을 맞이하고 있다는 겁니다. 나스닥이 떨어져도 이렇게 코스피는 버텨내고요. 나스닥이 올라가면 코스피는 더 크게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강력한 지수를 운반하는 게 우리의 삼성전자다. 이 부분 여러분들 전제를 깔고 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번 한 주 또 고생을 하셨으니까 우리가 또 다음 주 전략을 좀 준비해야 하잖아요. 이번 주 주요 소식과 굉장히 중요한 지표 또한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일단은 무엇보다 우리에게 중요할 수밖에 없는 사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재의 구간은 올해 4월 달이 회자가 될 만큼 굉장히 좀 데자뷰처럼 흘러가고 있는데요. 자, 트럼프가 이제 또다시 말을 바꿨죠. 증시의 반전이 될 수가 있는 그런 느낌이 좀 강하게 들기도 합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께 짧게라도 요약을 드리는 게 순서인 것 같아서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최근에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무려 3.5%라는 아주 이례적인 급락을 했었죠. 현재는 전형적으로 좀 횡보의 장이 펼쳐지고 있긴 하지만, 자, 그런데도 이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역대급 청산이 발생을 했었는데요. 약 20 billion, 한국 돈으로 거의 30조 원에 달하는 역대급 청산이 좀 일어났었는데, 자, 이렇게 엄청난 폭풍이 일어났던 이유에는 역시나 이 트럼프가 중국을 향한 완벽한 적대적인 자세를 내비쳤었기 좀 때문인데요. 특히 이 희토류 수출 통제에 대한 강한 좀 불만을 제기하면서 이건 조치가 좀 불가피하다. 관세를 100% 때리겠다. 거의 초강수를 뒀었거든요. 이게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걸 수도 있겠고 또는 반도체와 관련된 걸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명확한 100%라는 정확한 수치가 나왔었기 때문에 시장은 곧장 반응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트럼프는 트럼프였습니다. 태세 전환을 하면서 요 에이펙 10월 31일이죠. 우리 정상회담이 좀 경주에서 열리게 되는데요. 자, 시진핑과의 관계는 좋다. 중국과 잘할 수 있을 것이다. 또 말을 바꿨어요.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지금 서로 간에 손실이 많이 좀 생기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서로 지금 경제가 안 좋다라는 걸 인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중국 경제를 뭐 박살내고 이런 것보다는 미국이 본인들이 만드는 물건을 중국이 소비를 해주기를 원합니다. 과거에는 이 반대였었죠. 중국이 만드는 물건을 미국이 소비를 해주는 형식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는 트럼프가 이렇게 좀 약달러를 유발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를 내려서 무역 적자에서 벗어나고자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미국 안에 공장들을 막 지어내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럼 이 물건들을 누가 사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가장 큰 나라가 이제 요 중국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트럼프는 계속적으로 이렇게 중국을 소비 국가로 만들고 싶어 한다라는 거죠. 자, 그 전에 있었던 요 1차 무역 합의 같은 경우에도 중국에게 농산물을 구입할 수 있게끔 이제 사인을 받아냈었죠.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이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게 뭐 제재와 견제도 당연히 하겠지만 더불어서 중국이 본인들의 물건을 사줄 수 있는 나라로, 소비해줄 수 있는 나라로 협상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되면 미국과 중국 간의 협상의 진전이 있다면 시장이 전반적으로 저는 좋아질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봐요. 특히 이달 말, 그래서 경주에서 열리는 에이펙이 좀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좀 안 좋은 소식이 좀 들렸던 건 맞지만 그게 지금은 또 이렇게 아무 문제 없이 좀 해소가 될 것 같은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이 부분 인지해 주시면 됩니다. 많이 어지럽고 혼란스러우시겠지만 이것 또한 우리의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적으로 견뎌내야 합니다. 아시겠죠?